안녕하십니까. 하늘보좌 축복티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지막 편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일일에 천년왕국이 선포되어 있습니다. 선지자가 활동 중에 있으며 여호와 이레 모든 것을 미리 준비하시는 하나님, 두 증인의 활동 이천이십이 년 계시록에 근거합니다. 새 하늘과 새 땅, 천문 작같다. 지구축이 이십삼 점 오 도가 정축으로 바로 선다는 내용입니다. 새로운 성경은 천구백구십구 년 칠월 노스트라다무스 예언이 성취가 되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여호와의 영이 한국에 강림하셔 말씀을 주시면은 녹음을 하고 출판을 완료하였습니다. 마음 백성을 구하라. 영원 혁명 이루다. 하나님 사랑 앞에 예수 그리스도 은혜 안에서 회개하고 돌아와 온유와 겸손한 자세로 순종하며 계명을 지켜 믿음, 소망, 사랑, 감사, 성령 충만함으로 선한 청지기로서의 충성하고 여호와 하나님의 뜻에 따라 구원과 영생을 누리시길 축복합니다. 천년 왕국은 에덴 동산의 회복을 말하며 십계명은 구약의 대표이고 주기도문은 신약의 대표입니다. 새로운 성경은 법전입니다. 대한민국을 선교 한국으로 들어서신다. 마음 안에서 이루어지는 천국, 가정과 하나님 나라. 내 고집이 죽으면 영이 산다. 그리스도 예수의 영과 함께 들어갈 수 있다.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들어갈 수 있다. 새로운 성경, 성경적 근거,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만 말하며 하신 말씀처럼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것만 기록하였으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하신 말씀과 같이 개인, 나라, 인류의 장래일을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것만 기록하여 책으로 만들었습니다. 제백육 권 하나님의 편지 가정예배 칠천육백육십구 번째 편지 중에서 이천삼 년 구월 이십육일 나 여호와는 너희 가슴에 교회요 성전을 지으라 하였으며 육으로 짓는 건축물의 성전을 짓지 말며 가정 단위로 예배를 보며 가족과 대화 속에 스스로 깨우쳐 변화되는 길을 가도록 하였으며 성서에 그리 기록하여 전하였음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나의 뜻을 거역하며 순종치 않는 큰 이유가 어디에 있으며 가장 사악한 병폐의 원인이 어디에 있는지 알겠는가?
종교 집단의 지도자라 하여 학업을 시작할 때부터 그들의 꿈이요 이상은 가장 큰 교회요 많은 신도를 거느리고자 하는 것이니 그것이 욕심의 뿌리요 더 큰 교회, 더 아름다운 교회요 더 많은 신도를 거느리는 것이 성공한 자라 평가하는 자들이기에 그것이 무너질까 두려워 나 여호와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가정예배가 실행되는 것을 역사하지 못하게 함이니라. 나 여호와의 뜻에 순종하여 가정예배를 실천하는 그 가정에 나 여호와의 성령이 임하며 내가 기억한다는 것을 알아야 할 것이니라. 그리하여 백육십 권이라는 대장정의 새로운 성경을 세상에 내려보냄이니 이를 가지고 가정예배로서 개인이 깨우치는 역사 속에서 이를 몸소 행해야 함을 잊지 말라. 너희가 가족 단위로 나의 새로운 성경을 가지고 연구하며 성경을 연구하며 십계명을 가지고 맹세하며 율법을 가르침에 그 비유의 뜻을 깨우쳐 가족과 가족 사이에 대화가 이루어지고 화목이 이루어지는 것이 사회의 화목이 이루어지는 근본 바탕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아니 될 것이니라. 제백칠 권 하나님의 편지 노력하여 얻어라 칠천칠백삼십육 번째 편지 중에서 이천삼 년 시월 일일 백이라고는 점수가 하늘에 오르는 길이라면 육십이라는 점수는 육의 세상에서 너희가 노력하는 만큼 얻고 살아갈 수 있도록 내가 너희에게 모두를 다 주었음이니라. 그러니 거기에서 또 작고 큰 것까지 나에게 은혜요 축복을 받을 것이며 받아야겠다는 그와 같은 오늘의 믿음에서 벗어나야 할 것이니라. 나는 육십 점이라는 그 속에서 너희가 살아가고 취할 수 있도록 모두를 다 주었음이니 그, 그러면 나 여호와가 이제 너희에게 줄 수 있는 것이요 남은 사랑이 무엇인지를 수학 공식처럼 답이 나와 있지 않더냐. 나 여호와는 지옥과 천당을 관리하는 것이며 심판의 결정을 내리며 너희가 죽고 사는 생사에 관한 것만을 강제한다는 것을 알라. 육의 세상에 작고 큰 것까지 너희에게 이루어주고 울고불고 하면 들어준다는 그와 같은 기복신앙의 틀을 벗어나도록 하라. 제백십 권 하나님의 편지 나 여호와의 편지 팔천십삼 번째 편지 중에서 이천삼 년 시월 십팔 일 이 새로운 성경은 나 여호와가 너희 개인에게 직접 보내는 편지이니 그리하여 한 권의 새로운 성경을 접하는 자는 나의 편지를 받은 자며 내 잔치집에 참석할 수 있는 시간과 장소와 방법과 예의 범절과 너희가 갖춰야 할 모든 것을 다 여기에 기록하여 놓았으니 이를 완벽하게 읽고 깨우치는 자, 그대로 예의 범절을 지키는 자, 잔치상에 와 한 점의 손색이 없는 백성으로서 그 자리를 지키는 자가 될 것이니 그리 알라. 모든 백성이 내 잔치에 올 수 있도록 그들을 초청함이니 그들에게 보내는 초청장이요 안내장이요 내가 간곡히 참석해 달라 하며 참석하는 자가 갖춰야 할 예의 범절이요 시간과 장소까지 모두 다 기록하여 전하는 것이 나의 새로운 성경이니 한 사람도 이를 접하지 아니하고 백성이 있어서는 아니 되니 골고루 모두에게 전해야 함을 너희는 알아야 할 것이니라. 짐승의 표를 받은 백성 팔천이십 번째 편지 중에서 이천삼 년 시월 십팔 일 내가 내린 친필인 십계명이요 나의 아들을 통하여 직접 써 내린 나의 새로운 성경을 그대로 행하고 지키고 살 수 없으며 인간이기 때문에 그리 역사할 수 없다 말하는 자들은 다 인간이 되기를 포기한 자들이며 그 순간에 짐승의 표를 받은 것임을 알아야 할 것이니라. 새로운 성경으로 온 세상을 덮어라. 온 세상에 눈이 가득 와 하얀 세상이 된 것처럼 사람들에게 새로운 마음, 하얀 마음을 갖도록 새로운 성경을 전파하라. 만백성을 구하라. 광고 도서 판매 및 후원, 선지자와의 만남 이천십구 년 칠월 십사 일 새로운 성경 출판이 완료되었습니다. 컨책 십부 이백팔십팔 쪽에 백육십 권, 새로운 성경 요약본, 목사의 눈물, 심판, 하나님의 마지막 편지 단행본이 출판되었습니다. 한국어판 모두 출판이 완료되었습니다. 여호와 이레 새로운 성경을 통한 십사만 횃불의 선봉장을 모십니다. 에덴동산 회복관 공동체, 엘림세계 선교센터 열두 개의 샘 칠십여 종려나무, 선교경제청 에이아이 기반 컴퓨터 시스템 중심입니다. 하늘보좌 축복티비, 아버지의 마지막 편지 유튜브가 있습니다. 새로운 성경 문고 지마켓. 하나님의 뜻은 천년 왕국으로 새로운 성경책과 함께 에덴 동산 회복관 모델을 함께 땅끝까지 전하고 온 만백성을 구하라.
엘림 세계 선교센터 축복합니다. 예, 이곳 지도는 동북아 대한민국을 중심으로 한 선교 한국을 실천하는 첫 번째 지역군입니다. 서상동불 플러스 한동감나무는 선교 한국이다. 끝까지 시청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